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삼 장입니다. 웬 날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사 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백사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니 단속하지 아니하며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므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아멘. 들이받는 소의 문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법 구조 또한 헌법, 기본법, 개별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큰 법이 있고 모법이 있고 또한 그 법을 실행하기 위한 작은 법들이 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성경 말씀도 십계명이라는 가장 중요한 모법이 있고 또한 개별법, 어, 작은 규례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또 그 중간중간에는 그 이혼법과 같이 모세의 의견을 하나님께서 수용하신 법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런데 아, 이 광야에서는 아직 소를 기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뭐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 목축이 아니라 농경사회로 바뀔 때에 그때를 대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규범과 말씀들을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굉장히 세세한 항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답게 정말 잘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마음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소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소가 뭐 소를 가지고 농사를 잘 지어라 라는 말씀이 아니라 아, 소가 들이받는 버릇이 있어서 소가 사람을 들이받았을 때 혹은 이웃의 다른 소나 다른 재물을 해쳤을 때 아, 그런 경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율법과 계명으로 또한 규례로 어, 교훈과 말씀을 주십니다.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읽을 때 크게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소를 안 키우기 때문이죠. 어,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또 소를 키우시는지 어, 저는 크게 다가오지 않더라고요. 어, 특히 양주에 오기 전에는 어, 계속 동대문이나 상계동이나 이렇게 서울에서 살았기 때문에 소를 보기도 힘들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요즘에는 어떨까라고 생각해보니 아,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 개를 키우는 사람은 어, 좀 주의 깊게 봐도 좋겠다. 아, 개가 무는 버릇이 있다면, 아, 개가 다른 사람을 해치는 버릇이 있다면 아, 이 성경 말씀을 보고 어, 교훈을 받아도 좋겠다 정도는 생각해봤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들이받거나 뭐 동물 보호나 동물 복지나 개를 잘 관리해라 뭐 이 정도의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좀 더 본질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말씀의 내용을 한 번 더 살펴보고 또 그 교훈의 내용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십팔 절에서 우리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먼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요 임자도 죽일 것이며. 아멘. 어, 소가 남자나 여자를 들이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일단 죽인 다음에 그 고기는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 돌로 쳐서 죽인다는 것이 굉장히 강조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 제물로 드린다면 어, 각을 떠서 어, 도축을 해서 죽입니다. 먹기 위해서 죽인다고 하더라도 어, 도축을 하겠지요. 도축을 한다 그러면 어, 지금은 더 그러겠지만 어, 최소한의 고통으로 빨리 죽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도축입니다. 아, 그런데 돌로 쳐서 죽인다는 것은 죽을 때까지 맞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큰 고통을 최대한 오래 느끼게 하는 것이죠. 한 번에 죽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 사람보다 소는 더더욱 돌에 맞을 경우에 바로 죽지 않고 계속 맞아서 죽을 때까지 돌로 맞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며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죄에 대한 심판을 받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고기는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더욱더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것을 알고도 그 주인이 방치한다면 그 주인도 같이 사형을 시키라. 주인까지 사형을 시키라고 엄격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글자로 보기에는 소가 들이받는 버릇이 있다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어, 동물의 왕국 같은 혹은 뭐 디스커버리 채널의 자연 생태계를 보면 소가 받는 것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 사자 같은 경우도 정면에서 소가 받으면 사자가 지거나 사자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소의 뒷부분, 뒷다리나 이렇게 어, 엉덩이 쪽을 공격을 합니다. 실제로 죽는 사자가 있다는 것을 어, 저는 어, 그 디스커버리 채널 보고 처음 알았습니다. 앞으로 보면 사자가, 소가 푹 치니까 사자도 하늘로 몇 미터를 날라 올라가더라고요. 어, 사자가 죽을 수도 있구나. 근데 사람에 받치면 충분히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위험을 알고도 방치했다면 이것은 그 사람에게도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사형을 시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주변에 이제 소나 다른 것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밑에 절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 그리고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삼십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에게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아멘. 소가 남종과 여종을 받았을 때는 어, 종의 이 거래되는 그 가치가 은 삼십 세겔이었기 때문에 어, 삼십 세겔을 주인에게 물어줘라. 그런데 당시에 종의 가치를 어, 사람처럼 대하지 않고 재물처럼 대하는 그 당시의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삼십 세겔을 갚아주라라고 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종을 똑같이 사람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 어, 이 소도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배상해줘라, 그냥 물어줘라가 아니라 귀한 사람을 죽였으니 그, 그, 종, 그 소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웃의 소를 들이받아서 죽게 했거나 뭐 구덩이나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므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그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아멘. 이웃의 소나 또 재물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쭉 정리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단순히 소를 잘 관리해라, 단순히 동물 복지를 잘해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이웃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이웃의 생명이나 이웃의 재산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잘 조심하며 서로를 배려하며 살아가라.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 혼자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또한 그 사람의 재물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 혼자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갑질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어, 식당에 갔을 때 식당 종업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을 별로 존중하지 않습니다. 아, 식당에 가서 혹은 어, 종업원에게 함부로 대할 때에 아, 저 사람 믿음이 없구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종업원 생활을 해봤거든요. 어, 학비를 벌기 위해서 식당 종업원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그 고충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만약에 이런 이웃 존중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 얼핏 얘기했지만 뭐 무는 개를 함부로 풀지도 않겠지요. 내 개는 물지 않아요. 이러지 않을 것입니다. 꼭 목줄이라도 하겠지요. 더 나아가서 요즘 인종차별의 문제가 있는데 기독교 국가라고 했던 미국에서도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있었고, 전 흑인 인종차별이 좀 나아지나 싶었더니 흑인들이 아시아인을 인종차별하는 모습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웃을, 이웃의 생명을 함부로 하지 말라, 이웃의 재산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마음에 품는다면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님의 사람들은 결코 그런 일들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어, 이천 년대 초반에 생태신학이라는 것을 제가 처음 들었는데 저는 그때는 그것을 되게 하찮게 여겼습니다. 죄송한 마음이지만 우습게 여겼습니다. 무슨 생태신학인가, 무슨 환경신학인가, 십자가 복음이면 되지. 예수 십자가 복음과 성령의 역사와 복음 전도와 교회와 목회와 전도와 세계 선교와 이거 있으면 되지 무슨 생태신학을 말하고 환경신학을 말하나 그랬는데, 아, 요즘 이 중국의 미세먼지와 환경오염과 또 일본의 방사능물과 이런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 말씀으로 이웃을 배려하는 또 환경을 배려하는 이 가치관이 정말 잘 자리 잡혀야겠다는 생각을 요즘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환경오염은 오늘 우리에게도 당장 피해가 오지만 우리 아들 세대, 자녀 세대에게 굉장한 피해를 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잘 자리 잡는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구나. 역시 세상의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세상을 살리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구나. 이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부터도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갑질하는 모습이 아니라 이웃의 생명을 존중하고 재산을 존중하고 더 나아가서 온 세계 열방이 주님께 돌아와 하나님 말씀을 품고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나라와 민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세세한 말씀과 규범 가운데 이웃 사람들의 생명을 존중하고 또 이웃 사람들의 재산을 존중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온 세상 사람들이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 땅이, 그 세상이 정말 아름답고 복된 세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부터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실행할 수 있는, 또 주변 사람들을 존중하는 거룩하고 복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나아가 이 땅이 민족 복음화가 되고 또한 온 열방이 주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복된 온 열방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복된 이 땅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